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남양주시장 예비후보 최현덕입니다. 저는 오늘 매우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공천심사위원회는 사월 이십사일 일요일 새벽 세 시께 남양주시장 경선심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실망스럽게도 그간 무성하게 나돌던 소문이 사실이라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세 개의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자기 사람 한 명씩만 경선에 포함시키고 나머지는 모두 탈락시켰습니다. 지금 남양주시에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분위기는 매우 나쁩니다. 현직 시장이 불선과 독선으로 지역 국회의원들과 시민들뿐 아니라 이재명 전 도지사와 사사건건 갈등을 빚어왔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시장 본인이 선거법 위반으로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까지 되면서 우리 당에 대한 신뢰는 땅바닥에 추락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우리 당과 지역 국회의원들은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변화와 쇄신을 위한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본선에서 승리할 후보를 고르기보다는 자기 사람 챙기기에 혈안이 되었습니다. 이는 누가 봐도 결국 특정인을 시장 후보로 밀기 위한 꼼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인구 백만을 앞둔 남양주시의 산적한 현안을 해결할 후보는 지역 구석구석 실정을 잘 알아야 할 뿐 아니라 중앙정부, 경기도청과 긴밀히 협력하고 시민들과 소통을 잘할 역량을 갖춰야 합니다. 중도층, 무당층, 보수층까지 폭넓게 외연 확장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지역 상황을 철저히 무시한 채 자기 사람이 아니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경선에서 배제하는 게 과연 온당한 것일까요? 구태 정치, 줄세우기 정치 이제 그만두고 남양주 시민들의 선택권을 보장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 공식 요청합니다. 현직 민주당 소속 시장이 법정 구속된 이후 우리 시민들의 유능한 행정가에 대한 열망은 매우 높습니다. 중도층과 보수층까지 두루 외연 확장이 가능해 본선 승리 전망이 가장 높은 저 최현덕 예비후보를 반드시 경선에 포함시켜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당원들과 시민들의 적임자 선택권을 보장할 수 있도록 공정한 경선 기회를 주십시오. 경선 기회가 보장된다면 저 최현덕은 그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고 당의 승리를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선 패배 이후 침체된 민주당의 뼈를 깎는 혁신을 바라는 남양주 당원들과 우리 시민들의 기대를 결코 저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더불어민주당 남양주시장 예비후보 최현덕 올림.